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 원 이천이십오 삼십육 라운드 경기입니다. 울산 에이치디 그리고 수원에프씨의 맞대결. 먼저 울산입니다. 조현우 골키퍼입니다. 조현택, 김영권, 정승현, 윤종규, 백인우, 정우영, 이동경. 최전방에 루빅손, 허율 그리고 윤재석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이어서 원정팀 수원에프씨입니다. 안준수 골키퍼. 백포라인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시영, 이현용, 최규병, 이용, 김경민, 이재원, 루안, 한찬희, 안현범, 그리고 최전방 공격수 사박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시축에는 또 울산 사위입니다. 심현섭 씨가 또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냉철하게 경기를 펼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오늘 경기 출발했습니다. 왼쪽에 원정팀 수원에프씨, 오른쪽에 울산 에이치디입니다. 주장 김영권 앞으로 보내주고요. 자, 이동경을 거쳐서 루빅손 측면에서 대각선으로 들어갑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앞쪽 연결, 아, 태클!
어,
다시 한번 슈팅!
어.
떴습니다. 자, 윤재석의 침투가 있었고 어, 그 다음에는 또 이동경 선수의 중거리 슛이었습니다.
네, 윤재석 선수의 침투도 굉장히 좋았지만 이 측면에서 루빅 선수가 이 수비 사이로 넣는 이 반템포 빠른 이 패스도 굉장히 좋았고요.
예.
또 윤재석 선수가 안쪽으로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위협적인 장면 한 차례 만들었던 울산의 공격이었습니다.
아, 이 태클이 참 중요했습니다.
네, 한찬희 선수가 이 수비 라인 앞쪽에서 굉장히 좋은 위치 선정을 가져가면서 세컨 볼을 획득하고 있습니다.
얼리 크로스 한번 감아 올려봤습니다만 지금은 좀 길었던 이용 선수입니다. 예, 지금 그라운드가 좀 많이 파이고 있기 때문에 한번 순간적인 압박을 가해봤던 울산입니다. 허율도 뛰어봤습니다만 공간 좀 나왔어요. 거친 견제. 정우영 선수의 반칙.
순간적으로 안현범 선수가 내려오면서 볼을 받는 상황이었고요.
네.
일단 정우영 선수가 빠르게 압박을 펼치면서 박스 안쪽에 사박 선수가 손을 흔들면서 킥 위치를 어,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용이 앞으로 쭉 밀어줍니다. 자, 사박이 한번 받아보려고 했는데요. 지금은 골라인 근처에서 나가고 말았습니다. 백인우 선수와 윤재석 선수가 빠지고요. 대신에 엄원상 선수 그리고 이청용 선수가 들어갑니다. 다시 윤종규, 이 패스가 짧았어요. 패스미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수원에프씨가 밀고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 진입됐어요. 슈팅!
자, 루안 선수가 상대 패스미스를 낚아채자마자 바로 득달같이 박스 안쪽으로 돌격을 했습니다.
일단 울산 지역에서 강하게 압박을 펼치면서 볼을 뺏어낸 루안 선수가 솔로 플레이를 통해서 박스 안쪽까지 볼을 가져간 이후에 슈팅까지 한 차례 연결시켰습니다. 수비가 붙는 상황에서도 손을 써가면서 상대가 붙지 못하게끔 어, 드리블 능력을 한 차례 보여줬고요.
예. 자, 여기서 한번 견제를 뚫어냈었고요. 안으로 꺾어주는 이용. 루안이 우측면에 있습니다. 루안의 크로스 올라왔어요. 헤더!
좋아요.
자, 머리까지는 잘 찾아갔었는데요. 하지만 조현우 선수의 방어 범위 안쪽이었습니다.
박스 안쪽에 김경민 선수에게 정확한 크로스가 한 차례 연결되는 장면이었습니다.
자, 이용 선수가 막아냈고, 하지만 곧장 압박을 통해서 이동경이 따왔습니다. 이동경 땅볼로 이청용 안으로 패스 연결. 이동경 빠져나갈까요? 여기서 한찬희가 막고 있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몰려있는데요.
오,
오, 살아있어요. 걷어내고 있습니다. 네, 혼전 상황에서 한번 득점을 노려봤던 울산이었습니다. 루안 선수가 빠져나오는 과정에서 반칙을 얻었습니다. 아, 역시 발재간이 좋은 루안입니다.
네. 이전 상황에서는 울산의 이청용 선수가 경기장에 들어가면서 분위기는 확실히 바꿔냈습니다.
예, 계속 밀고 들어갔었던 이동경도 있었고요.
네. 일단 이청용 선수와 이동경 선수가 좁은 간격을 유지하면서 짧은 패스로 상대를 한 차례 공략을 해봤습니다.
예, 조현택 머리 맞고 떨어집니다. 자, 이 공은 울산이 잡았습니다. 정우영, 이청용 올라갑니다. 오른쪽 측면 땅볼 패스 들어왔어요.
오, 패스요.
이동경, 이동경 좁은 공간. 이동경, 이동경!
오,
네, 이동경 선수의 날카로운 왼발이었습니다.
아, 확실히 기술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네,
박스 안쪽에서 볼이 왔을 때 쉽게 상대에게 넘겨주지 않고 계속해서 볼을 소유한 이후에 슈팅 각도를 만들어 놓고 far post로 한 차례 어, 슈팅을 시도했던 이동경 선수예요.
지금 앞쪽에 신경 쓰이는 수비수가 한 세 명 정도 있었는데 이동경이 볼키핑 해내면서 슈팅까지 가져가 봤습니다. 수원에프씨의 골찬스 올라왔습니다. 코너킥 머리로!
오, 오,
오, 조현우의 선방! 이번에도 조현우가 울산을 구했습니다. 아, 지금은 굉장히 파워풀한 헤더였는데요.
네, 굉장히 골문과도 가까운 거리였고 헤딩슛도 강하게 날아가는 그 과정에서 동물적인 반사 신경으로 또 막아냈습니다.
네.
일단 울산 입장에서 그 지역을 벗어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수원에프씨가 공을 따왔어요. 공중볼 떠 있습니다. 이동경 머리를 스쳤고 싸박이 나타났어요. 싸박입니다. 네.
어, 예, 사박 선수가 지금 슈팅을 가져가려는 과정에서 어, 반칙을 당했습니다.
확실히 울산 선수도 이 사박 선수를 견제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지금도 슈팅하는 과정에서 좀 무리한 파울을 하면서 일단 프리킥을 내줬습니다.
자, 선수들이 이제 위치를 다 잡았습니다. 수원에프씨 프리킥 오른발! 벽에 걸렸습니다. 자, 곧장 이용 선수가 한번 때려보는 선택을 가져갔던 수원에프씨였습니다. 네, 다시 따오는 수원에프씨. 안현범. 안현범 빠져나왔고요. 패스를 받아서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슈팅! 자, 굴절!
오, 오.
오! 네, 우당탕탕 들어가 봤던 수원에프씨의 공격이었습니다.
아, 이전까지는 보이지 않았던 안현범 선수가 어, 지금은 굉장히 득점에 가까운 공격을 한 차례 보여줬습니다.
예, 사박과의 호흡이었습니다.
일단 스피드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원투 패스를 받은 이후에 수비가 붙기 이전에 슈팅까지 한 차례 가져갔고요. 속도가 붙은 상황에서 원투 패스는 어, 상대에게 굉장히 치명적인 네, 공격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김영권. 이청용의 전진 패스.
오, 좋은 패스예요.
허율이 밀어주고요. 엄원상에게 공간이 튀어 있습니다. 앞쪽에 이시영이 막고 있습니다. 엄원상 땅볼로 밀어줍니다.
패스고요.
그리고 네, 강하게 한번 붙여봤었던 윤종규.
어. 빌드업부터 시작해서 코너킥을 만드는 그 과정까지 굉장히 선수들이 좋은 타이밍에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좋은 공격을 한 차례 만들어냈습니다.
네, 이 원터치로 돌려줬던 허율의 패스가 좋았습니다.
그렇죠. 또 엄원상 선수도 패스 이후에 공간으로 찾아 들어가는 움직임도 굉장히 좋았고요. 아, 좋은 패스예요.
예, 허율 볼터치 길었습니다. 하지만 공이 튀어서 다시 조현택 쪽으로 떨어졌어요. 조현택 중앙 쪽 연결됐어요. 이동경! 아, 네, 수비가 됐습니다.
어.
이현용 선수의 좋은 수비였습니다.
아, 지금 또 박스 안쪽에서 이동형 선수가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또 한 차례 슈팅을 가져갈 수 있었고요. 압박을 통해서 조현택 선수가 볼을 가져간 이후에 그래서 이 크로스도 수비 사이로 굉장히 좋았고요.
예,
아, 이현용 선수가 또 수비, 수비수로서 이 슈팅 각도를 굉장히 잘 막았네요.
올려줬어요.
어,
오! 날카로운 킥이었습니다. 안준수가 잘 잡았습니다. 이재원, 정승현이 한번 붙어봤었는데요.
오, 좋은 플레이예요.
사박 쪽으로 들어왔어요. 사박!
어, 어,
조현우. 예, 사박 선수 순간적인 가속도도 빠릅니다.
네.
중간에서 끊었고요. 이동경 뛰어 들어갑니다.
어,
이동경 빼줬어요. 자, 하지만 엄원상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엄원상의 빠른 압박! 안준수가 당황하지 않고 빼냈습니다. 조현택의 헤더. 자, 이제 공이 좀 빠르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박스 안쪽에요.
플레이세요.
슈팅! 골절! 수비가 막았습니다. 다시 한번 떴습니다.
어.
자, 모처럼 공격의 속도를 내봤던 울산이었습니다.
일단 여기에서 이 공간으로 놓는 패스, 하지만 그 위치에 또 이재원 선수가 빠르게 수비 커버하는 모습도 굉장히 좋았네요.
계속 압박을 넣었었던 엄원상 선수가 있었고요. 네, 마지막 수비까지 됐습니다. 공을 다시 밀어넣는 과정에서 조현택 선수는 또 쓰러짐이 있었습니다. 이영이 감아줍니다.
어, 오, 하얀색.
네, 중앙 쪽입니다. 네, 때리지 못했고 울산이 어렵게 막았습니다. 이동경의 원터치 패스, 비어있는 좌측으로 왔습니다.
어, 좋은 패스요.
루빅손, 루빅손, 루빅손이 뛸 수 있는데요. 측면으로 들어가는 루빅손, 그리고 크로스 굴절.
어, 올라왔어요.
하지만 때려오면서 수비가 막았습니다.
어.
수원에프씨.
지금도 짧은 패스 두세 번, 그 이후에 루빅손에게 공간으로 향하는 이 패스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공간으로 패스가 연결됐기 때문에 빠르게 공격 지역으로 올라올 수 있었던 울산이었고요.
이동경과 허율의 원터치 패스, 그리고 루빅손의 크로스였습니다만
네. 자, 루빅 선수의 이 크로스가 올라오는 이 상황에서 박스 안쪽으로 들어오는 공격 숫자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어, 속도가 끝까지 살지 않았던 부분이 조금은 아쉬움이 있네요.
이동경 올렸습니다.
어!
헤더 어, 위로 떴습니다.
어!
<laughs> 정승현 선수도 와 소리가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강하게 크로스가 올라왔고요. 일단 점프하지 않는 상황에서 상대 수비수와 붙어있는 상황에서 일단 헤드까지 한 차례 시도했네요.
예, 지금은 거의 뭐 씨름을 하면서 자리를 지켜봤었던 정승현인데요. 하지만 중앙선 넘어온 공이 루빅손까지는 이어지지 않으면서 이렇게 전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자, 승점 두 점 차이로 붙어있는 양 팀의 살떨리는 대결. 일단 전반전은 영 대 영. 그 어떤 팀도 골을 뽑지 못하면서 영 대 영으로 끝이 났습니다. 이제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왼쪽에 울산, 오른쪽에 수원에프씨. 왼쪽입니다. 조현택이 슬쩍 흘려줬고요. 이동경의 크로스, 네, 머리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청용이 밀어넣어주고 이번엔 루빅손입니다. 루빅손 왼발!
어!
오! 들어갔어요! 루빅손의 기습적인 골입니다. 스코어 일 대 영입니다.
아, 경기가 재개된 이후에 수원에프씨 선수들의 집중력이 살짝 떨어진 감이 있었는데 그 사이에 루빅 선수의 정확한 슈팅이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지금 루빅손이 어마어마한 왼발을 보여줬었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예, 이게 골이 될까 싶었는데 바로 들어갔습니다.
세컨 볼을 차지해냈고요. 그래서 루빅 선수가 슈팅할 수 있는 각도를 만들어낸 이후에 어, 살짝 시야가 가린 듯한 상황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접어내고 슈팅! 아, 여기서
예, 갑자기 지금은 상대 선수들, 특히 허율 선수 머리 위에서 공이 솟구치는 느낌이었을 것 같습니다.
네. 전혀 손쓸 수 없는 슈팅이 득점으로 만들어지면서 일 대 영 리드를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루빅손이 오늘 경기에 포문을 열었습니다. 홈팀 울산이 일 대 영 앞서갑니다. 다시 최규백 옆으로 이용의 크로스.
사박이에요.
네, 어, 안쪽 들어갔어요.
오, 반대 있어요.
오, 슈팅! 안현범 선수 어느새 나타나서 슈팅까지 가져가 봤습니다. 이시영이 깊숙하게 올라가는데요. 문정규가 뒷걸음질을 치면서 막았습니다. 이동경, 이동경 두 명 사이.
있어요.
자, 울산이 공격 이어나가는데요. 엄원상도 도와주러 올라왔습니다. 엄원상 cutback 빼주고요. 지금은 이동경 막혔어요.
cutback이요. 오!
안준수가 이 슛을 막았습니다.
엄원상 선수와 이동경 선수가 측면을 완전히 허물어냈고요. 또 엄원상 선수의 이 크로스를, cutback 크로스를 이동경 선수가 슈팅으로 연결했지만 추가 득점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자, 많이 아쉬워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지금 울산의 분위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뭔가 분위기를 타고 있는 울산입니다. 네, 이동경 선수가 조금 더 뜨거운 분위기를 요구를 했습니다.
어, 좋고요.
전진 패스, 허율이 뛰어 들어갑니다. 자, 허율 등지면서 공을 따냈습니다. 루빅손. 네, 루빅손이 넘어졌고 반칙입니다. 옐로 카드가 한 장이 나옵니다.
네, 경합되는 과정에서 허율 선수가 볼을 잘 지켜내줬고 그 볼을 루빅손 선수가 또 한번 연결시키는 과정에서 이용 선수의 경고가 나왔습니다.
안현범 선수가 빠지고요. 대신에 윌리안 선수가 들어가는 수원에프씨입니다. 중앙 쪽 이시영의 원터치 패스. 사박에게 가지 않았고 이번엔 윌리안에게. 윌리안 감아줍니다.
어, 이거 허리네요. 어.
네, 조현우가 잡았습니다. 자, 사박에게 향하는 볼들이 많은데요. 지금 정승현 선수가 대부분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엄원상, 네, 엄원상 들어갑니다. 엄원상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엄원상, 엄원상, 엄원상의 돌파! 이시영 맞고 굴절됐습니다. 아, 지금 사실 이재원 선수가 수비하러 따라 들어가다가 지금 튀어나와 있는 그라운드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걸려 넘어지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네.
굉장히 좀 아찔했거든요.
네. 이런 상황에서 또 선수들이 부상을 또 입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염려스러운 부분이 한 차례 나왔고요.
네. 네, 지금 저쪽에 잔디가 그라운드가 좀 복구가 안 돼 있습니다. 노빅손, 노빅손이 왼쪽으로 박스 안쪽 진입됐습니다.
어, 어.
오, 반대편 루빅손에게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따라가서 투지를 보여줬던 엄원상.
이용의 크로스 또 한 번 올라왔는데요.
쪽이에요.
헤더! 네, 떨어지는 볼. 루안이 잡았습니다. 루안 내주고 슛! 굴절! 몸으로 막았습니다.
울산 선수들의 박스 안쪽에서의 이 수비 집중력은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컨트롤한 이후에 뒤쪽에 어, 정승현 선수가 볼을 피하지 않고 잘 막아냈습니다.
자, 한찬희 선수가 빠지고 윤빛가람 선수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조현택 대신에 박민서가 들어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조현택이 빠지면서 박민서가 들어갔습니다. 코너킥 왼발로 올라왔습니다.
어, 뒤쪽!
자, 떨어지는 볼 세컨 골키퍼의 정면!
어, 살아있고요! 어,
조현우의 정면이었어요. 다시 갑니다.
어, 막아내네요.
네, 이 슛이 하필이면 또 조현우 선수의 정면으로 갔습니다.
코너킥에서 계속해서 이 세컨 볼 싸움을 가져갔던 수원이, 어, 정확한 임팩트로 슈팅을 가져갔던 윤빛가람 선수고요.
예, 코너킥은 짧게 처리했는데요. 왼발로 뛰어왔습니다. 조현우의 펀칭!
어, 살아있어요!
윤빛가람! 자, 또 한 번의 굴절. 이번에도 윤빛가람에게 떨어졌습니다. 윌리안. 자, 골라인 근처. 네, 윌리안 선수가 공을 살리기 전에 나갔습니다.
까지 따라가면서 이 볼을 살려내기 위한 어, 플레이를 펼쳤던 윌리안 선수인데, 또 공격적인 수비를 펼친다라는 건 상대의 위험 지역까지도 또 올라가서 어,
어, 지금 중앙선 부근에서 전부 선수들끼리 신경전이 있습니다. 루안 선수는 지금 손사래를 치고 있는데요.
따라가는 과정에서 어,
네, 팔과 팔이 좀 엉켜 있었습니다.
네.
충돌의 당사자들을 지금 모아놓고 김태형 주심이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루안 선수도 경고 한 장 더 받으면 다음 경기 못 나옵니다.
그렇죠. 오늘 경기 매우 중요하지만 아직 두 경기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루안이 띄웠어요.
나왔어요.
자, 공중볼. 그러나 지금 또 조현우의 정면.
오.
자, 울산 같은 경우에는 윤종규와 정우영이 빠지고 어, 대신에 서명관과 트로야크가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수원에프씨는 어, 이용 선수가 빠지고요. 김경민 선수도 빠지게 되겠습니다. 대신에 안드리고 그리고 황인택 선수가 들어갑니다. 자, 지금도 정승현이 붙었는데요.
네.
하지만 공은 수원에프씨가 이어가고 있습니다. 윌리안, 윌리안 더 들어가요. 윌리안!
어.
서명관이 달려들어서 막았습니다.
올려줬어요. 헤더 막았어요.
오, 오!
조현우! 조현우가 또 하나를 건져냈습니다. 수없이 팀을 구하고 있는 조현우입니다.
와, 이 지금의 이 세이브는 아, 놀랍습니다.
아, 수원에프씨의 모든 구성원들을 좌절하게 만드는 세이브입니다.
정확한 위치에 크로스가 올라왔고, 아, 오, 정말,
아, 이걸 어떻게 막았죠? 심지어 지금 숏바운드로 튀어올랐는데
네. 그리고 역방향으로 볼이 흘러나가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빠르게 반사신경을 활용해서 좋은 세이브를 한 차례 또 보여줬네요.
울산 에이치디의 많은 것들이 지난해와 비교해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조현우만큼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얼마만큼 집중을 해야 이런 반사 능력이 나올 수가 있을까요?
아, 지금 머리 쪽에 어, 충격을 강하게 입은 것 같은데요. 김대웅 심판이 불렀습니다.
네,
네, 박민서 선수인데요.
네, 박민서 선수. 아,
공중에서 워낙에 좀 강하게 부딪혔습니다. 들어왔다가 다시 빠져나왔습니다. 이번엔 윌리안이에요. 윌리안 안으로 밀어줍니다. 크로스 올라왔어요.
오, 뒤쪽이에요.
자, 굴절 상황!
어, 살아있고요. 어.
혼전에서 걷어내고 있는 울산입니다. 어렵게 버텼습니다. 자, 이제 역습 나갈 수 있을까요? 태클. 하지만 엄원상에게 떨어졌어요. 엄원상이 올라갑니다. 엄원상이 올라갑니다. 중앙에는 이동경. 엄원상의 크로스 반대편 골대!
어!
골대 맞고 튕겨나왔어요. 쐐기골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엄원상 선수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공격으로 또 한번 득점 기회를 맞이했던 울산이었는데
아직까지는 한 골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공격으로 빠르게 나오는 장면이 만들어졌습니다. 측면이 완전히 허물어졌고요. 그래서 이동경 선수 향한 이 크로스가 굉장히 좋았는데
아, 예.
아, 수비수 발에 맞고 골대를 맞고 나간 걸로 보여요.
모두가 중요하겠습니다만 특히 이동경 선수는 정말 정말 중요한 자원입니다.
그렇죠. 경고 관리를 잘 못해서 다음 경기, 남은 경기에서 뛸 수 없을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있겠지만 정말 부상을 조심해야 하는 양팀 선수들이에요.
예.
사박 선수 근처에 김영훈 선수와 정승현 선수가 네, 타이트하게 위치를 잡아가면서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또 지금도 정승현. 윌리안! 직접 때려봤던 윌리안의 중거리 슛.
로우 블록에서 수비가 나오지 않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더 깊숙이 들어가는 패스는 어려움이 있어 보였고요.
예.
자, 중거리 슈팅을 시도했던 윌리안 선수예요. 정말 이 센터백 수비 라인까지 내려오면서 지금도 좋은 수비를 커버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예. 황희택. 자, 중앙 쪽 약간 비었어요. 루안!
어,
아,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충분히 열려 있었기 때문에 슈팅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예.
퍼스트터치 이후에 한 차례 과감하게 슈팅을 가져갔던 루안 선수고요.
아, 이 슛이 옆으로 좀 많이 빗나가면서 조현우를 위협하지를 못했습니다.
타이밍에 슈팅이 시도됐을 때 또 한번 득점을 만들 수가 있겠죠.
오른발로 올라왔어요. 공중볼 떠갑니다. 네, 수원에프씨의 공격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트로야크 다가오면서 한번 끊어봤는데요. 자, 수원에프씨가 우측면을 파고 있습니다.
오, 연결되나요?
싸박이 들어왔어요. 싸박이에요. 싸박!
열쇠!
싸박이 팀을 구합니다. 수원에프씨, 수원에프씨 여기서 일 대일 동점을 만듭니다.
아, 또 한번 극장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수원이고요.
K리그 원에서 가장 강력한 스트라이커 싸박이 여기서 다시 한번 움직였습니다.
수비로 전환되는 이 과정에서 지금 측면에서 이 패스가 굉장히 좋았고요. 아, 하프 스페이스로 움직여 들어가고 있는 사바 선수에게 아, 슈팅 타이밍을 한 차례 놓치면서 정승현 선수의 태클을 따들려내고 정확한 슈팅으로 득점을 만들어냈네요.
아, 오늘 경기 내내 정승현에게 꽁꽁 묶여있었던 싸박인데요. 단 한순간 이 벌어진 틈을 싸박이 놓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측면으로 이 패스는 문제가 없었고요. 아, 이런 상황이네요.
네, 하, 정말 차이는 없어 보이거든요. 아, 옵사이드요! 옵사이드요! 싸박의 골이 지워집니다. 정적에 빠져있던 빅크라운이 다시 활기를 찾았습니다.
정확한 피니시 능력을 보여줬던 이 사바 선수의 득점은 오프사이드로 무효 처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양팀의 희비가 엇갈립니다. 울산 팬들 그리고 울산 선수들에게는 큰 메시지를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수원에프씨는 아직까지 포기하지 않았어요.
오,
싸박은 마지막까지 무섭습니다. 여전히 싸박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딱 한 골이면 되는 수원에프씨. 김영권 머리에 걸렸어요. 트루야크가 뻥 내지릅니다. 하지만 중앙선 넘지 않았어요. 최규백 전진 패스 발밑에 잡아두고 중앙 쪽 윤빛가람, 윤빛가람, 윤빛가람 뜨고 말았습니다.
어. 슈팅 공간을 확보한 다음 슈팅을 한 차례 시도했던 윤빛가람 선수였어요.
아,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울산 에이치디 일 대 영 승리! 지옥문 앞에서 울산이 승리합니다. 이제 두 팀의 승점 차는 다섯 점 차. 울산이 어두운 터널의 끝자락으로 성큼 다가갑니다. 울산의 승리를 지킨 사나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현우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경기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오늘 많은 분들이 와, 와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선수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서 정말 기분이 좋고 승리로 가져온 것 같아서 정말 어, 좋습니다.
네, 올 시즌 정말 어려, 어려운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역시나 수원에프씨가 날카로운 공격들을 많이 보여줬었는데 오늘도 빛나는 선방들을 보여줬었거든요. 어, 올 시즌 좀 어떻게 버티고 있습니까?
어, 일단 저희가 실점한 거에 대해서는 모두 제 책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늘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 경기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어, 좋은 성적으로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많은 선방과 세이브 능력을 어, 과감하게 많이 보여줬는데 특히 오늘 경기 준비하면서 가장 주요했던 부분이 있으면 한 가지만 이야기를 해 주십시오.
어, 저희가 수원에프씨를 만나면 사박 선수한테 굉장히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그거를 잘 준비했고 저, 저희 열한 명 선수들, 나머지 선수들도 다 준비 잘 해줘가지고 어, 그냥 모두 다 이긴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지금 노상래 감독과 선수들이 이제 어, 딱 두 경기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울산 에이치디가 할 수 있는 것들은 굉장히 좀 명확해 보이는데 어떤 메시지로 뭉쳐있나요?
어, 노상래 감독님이 이제 오셔서 저희 선수들 잘 이끌어 주시고 계시는데 저희 선수들이 모두 하나가 돼서 어, 정말 그런 끈기 그런 게 좀 생긴 것 같아요.
네.
어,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 어, 정말 그냥 <laughs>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A매치 끝나고 나서 중요한 경기들이 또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광주 원정이거든요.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다. 울산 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경기를 통해서 저희가 자신감을 얻었고 저희 울산 에이치디는 어, 살아남을 거고요, 버틸 거고요. 어, 광주 원정도 저희가 꼭 이겨서 어, 모든 팬분들과 함께 어, 꼭 올해 케이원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 팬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현우 선수를 이렇게 만나봤습니다.